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 자, 오늘은 사 학년 일 학기 교과서 분석 들어가고 있는데요. 삼 단원은 곱셈과 나눗셈, 그리고 사 단원에서는 평면 도형의 이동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곱셈과 나눗셈, 이제는 사실은 이 부분에서 아이들이 좀 어려워하는 게 삼 학년 때 배운 곱셈이랑 나눗셈에 대한 확장이 일어나요. 그래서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이라든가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그리고 세 자릿수 나누기 몇십, 그리고 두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사실은 조금 큰 수가 나와서 부담스러워하고 예상값을 구하지 못해서 좀 짜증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개념 일곱 가지 나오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처음은요, 세 자릿수에 몇십을 곱해보는 거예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냐면은, 자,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가 나와서 몇이 나왔다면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이 나오면 거기에 열 배를 해준 답이랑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큰 수 곱셈이 나왔을 때 좀 어려워하지 않을 수 있도록 부담감을 줄여주기 위해서 이런 부분이 나와 있고요. 음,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 몇을 하기 전에 세 자릿수에 몇십을 곱하는 거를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설명드린 아까 그 열 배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여기는 이제는, 음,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 중에서도 뭐, 뭐가 나오나요? 몇백 곱하기 몇십이 나오죠. 그래서 몇백 곱하기 몇십이 나올 때는 몇 곱하기 몇 하고 어떻게 해요? 어, 두 수의 영의 개수를, 어, 두 수의 영의 개수를 세서 그거만큼 붙인다라고 봐주시면 되-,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좀 개념을 이야기해 주시면 좋고, 안 그러면 이거를 이해 못하면은 막 칠십 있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영, 영은 영, 영, 영은 영, 영, 영은 영, 예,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원리를 이해하고 곱셈을 할 수 있도록, 큰수 곱셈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자릿수 곱하기, 어, 두 자릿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는 세로로 곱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는 여기 있는 영을 생략한다라는 부분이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거는 이제 그 수가 커지다 보니까 좀 줄을 맞춰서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네가 이제는, 어, 사 학년이 되면 여기 학교 교과서에 나와 있는 글씨 크기랑 똑같은 크기를 맞추어야 돼 라는 이야기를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줄을 맞추지 못해서 너무 열심히 계산하고도 답이 틀리는 경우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음, 세 자리수 곱하기 몇십 몇은 세 자리수 곱하기 몇십, 그리고 세 자리수 곱하기 몇의 계산의 합이라는 부분을 공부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음, 그 다음 보시면 이제는 곱셈을 이용하여 실생활 문제 해결하는 부분이 나오죠. 그래서 어, 이제는 문제 구하려는 것이 뭐, 무엇인지를 먼저 잘 살펴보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곱셈식을 만들어서 답을 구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고요. 실생활 문제를 곱셈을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지 이제는 그런 문제들을, 네, 이제 두 자리수 나누기 두 자리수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몇십 몇으로 나누어 볼까요? 라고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는 곱셈과 나눗셈의 관계를 생각해서 몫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십이 곱하기 오가 육십 정도 되니까 육십을 나눌 때 십이로 나누면 네, 몫은 오가 된다 하고 결과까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세 자리수 나누기 두 자리수가 들어가죠. 세 자리수 나누기 두 자리수 같은 경우도 어, 이거를 이제 값을 어림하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어림하는데 몇으로 어림을 해야 될지 좀 지혜롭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만약에 어, 삼십으로 나누는 수를 삼십으로 예상을 한다면 얘는 커졌으니까 얘는 어떻게 해요? 좀 작아져야 되겠죠? 그래서 삼, 육에 백팔십 정도를 예상을 해서 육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게 되죠. 근데 그 예상이 아이들이다 보니까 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어, 나머지가 어때요? 더 크죠? 나머지가 더 큰 경우는 어떻게 해요? 나누는 수를 더 어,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하므로 몫을 더 크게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백육십팔, 얘는 팔로 예상했어요. 근데 백육십팔에서 백구십이를 할 수가 없죠. 뺄 수가 없죠. 그래서 몫을 어떻게 해요? 이를 더 작게 한다. 요 감각을 좀 키워주셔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아이들 이 옆에다 새까맣게 적어놔요. 다시 백이십사 곱하기 육, 이십사 곱하기 팔, 막 구, 어떨 때는 구로 막 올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몫을 틀리게 예상했을 경우, 계산했을 경우, 그거를 다시 한번 좀 수정하는 부분을 이 부분에서 좀 잘 잡아주셔야 되고요. 음, 여기에서 같은 경우는 세 자리수 나누기 두 자리수가 나오죠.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씩 좀 나누어서, 자, 여기에서 칠십칠에 이십오가 몇 번 들어가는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십오에 이십오가 몇 번 들어가는지를 생각을 해보는 걸 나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검산하는 식까지 나와 있고요. 음, 이런 부분은 사실은 아이들이 좀 예상을 많이 해보고 많이 풀어보는 게 계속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것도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지금 연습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어림을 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지 않으면은 어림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은 조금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좀 어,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조금 손으로 가려서 한 번씩 생각해 보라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아이들이 좀 어려워하는 부분이니까 좀 지혜롭게 넘어갔으면 좋겠고, 이 부분이 만약에 예상값이 힘들면 자꾸 구두로 좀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삼십 곱하기 이는 육십, 그런 식으로 좀 예상값을 좀 구할 수 있게 예상을 잘 어림할 수 있도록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조금 어려웠던 평면 도형의 이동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자, 평면 도형의 이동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평면 도형의 이동, 사실은 이제는 아이들 사 학년 전체 이제는 학년이 끝나고서 총괄 테스트를 할 때 제일 오답이 많은 부분이 사실은 도형의 이동, 평면 도형의 이동이에요. 근데 이게 사실은 삼 학년 때 나왔던 부분이거든요, 교과서에. 근데 삼 학년 아이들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이게 사 학년 교과서로 업그레이드 됐어요. 업그레이드 됐는데도 아이들이 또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자세하게 영상 찍어 놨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세 가지가 나와요. 밀고, 뒤집고, 돌리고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서 개념 다섯 가지 정도가 나와 있는데요. 일단 밀기는 사실은 아이들이 그렇게 어려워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밀기는 모양이랑 면, 이게 방향이 변하지 않는다가, 그리고 어, 모양이나 크기 이런 것도 변하지 않는다. 모양, 크기, 방향 모든 것이 어느 방향으로 밀어도 네, 이거 저기 달라지지 않는다라고 해주시면 되고, 얘를 육 센티미터 밀었을 때, 육 센티미터 밀었을 때 아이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가, 가야 되는데 여기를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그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육을 띈다면 이 점이 육 센티미터 밀으면 여기로 간다, 육 센티미터 밀으면 이쪽으로 간다는 좀 이게 생각을 자꾸 해주셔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부터 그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러지 않을 수 있도록 네, 해주시면 되고요. 야, 그 밀기 같은 경우는 좀 괜찮아요. 그리고 뒤집기 같은 경우는 아까 밀기는 제가 어느 방향으로 밀어도 모양이랑 크기가 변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얘는 어떻게 해요? 모양은 변하지 않고, 뒤집기 같은 경우는, 아, 이거 밀기거든요. 네, 평면동 이제 뒤집기인데, 뒤집기 같은 경우는 모양은 변하지 않고 위와 아래 또는 오른쪽이랑 왼쪽이 바뀐다는 그런 부분을 조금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뒤집으면 도형의 오른쪽과 왼쪽이 바뀌고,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뒤집으면 도형의 위쪽 아래쪽이 서로 바뀐다는 거, 그거 이야기해 주시면 아이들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뒤집기보다 제일 어려워하는 게 돌리기예요. 여기서 보시면 뒤집고 지금 요게 뒤집기예요. 어, 뒤집, 아, 돌리기, 돌리기인데, 사실 애들이 여기서는요, 어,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삼백육십 도를 조금 이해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구십 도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고, 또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laughs> 이것도 헷갈려요. 그래서, 어, 시계 방향으로 돌렸을 때, 그러니까 어느 방향인지, 반시계 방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도형을 돌리기를 하면은 모양은 변하지 않아요. 근데 돌리는 정도에 따라서 오른쪽이랑 왼쪽이 바뀌는 거, 그, 어, 그리고 돌리는 정도에 따라서 방향이 바뀌는 거, 그런 이야기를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밀기는 모양과 방향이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뒤집기는 모양이 변하지 않고 위아래 오른쪽 왼쪽이 바뀌는 거. 그리고 돌리기는 모양은 변하지 않아요. 그죠? 모양은 변하지 않는데 돌리는 정도에 따라서 뭐가 바뀐다? 방향이 바뀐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백육십 도만큼 돌리면 처음 도형과 어, 같아지는 거. 그리고 처음 도형을 백팔십 도만큼 돌리면 위쪽 부분이 아래쪽, 그리고 아래쪽 부분이 위쪽으로 바뀌는 거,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고, 제가 자세하게 이렇게 번호를 써서 아이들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어, 요거를 이야기를 해놨어요. 그래서 한번 제 강의 들어보시면 아이들이랑 좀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나는 방법은요, 평면 도형을 뒤집고 돌리는 부분에 대해서 나와요. 평면 도형을 뒤집은 다음에 또 돌리는 부분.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음, 해주시면은, 음, 천천히 뭐 한 번씩 나누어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나누어서 생각해 주시는 게 가장 좋다는 거 이야기 드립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은 무늬를 꾸며보는 그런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자, 밀어서 한번 해보는 거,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리는 모양을 반복해서 해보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평면 도형의 이동까지 오늘 강의 드렸는데요. 좀 어려운 단원이에요. 두 단원 다. 그래서 어머님이 코칭이 굉장히 중요한 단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단원 같은 경우는 평면 도형 이동 같은 경우는 나중에 후에 이제는 어, 합, 오 학년 이 학기 때 가서 합동, 도형의 합동과 대칭, 그리고 중학교 이 학년 때는 기하, 그래서 작도와 합동, 그리고 고등학교 가서 도형의 이동이 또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좀 중요한 단원이에요. 그래서 아이들 좀 습득해 놓고 있어야 중학교, 고등학교 기하 파트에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오, 육 단원 다음 시간에 만나요.